이제 누가 제일 로딩이 느리냐? 캐럴 뭐하냐? 컴 바꿔라.
컴 바꿨다고 컴 부심 부리는 거 봐.
아, 나 근데 저 사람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언제 봤지?
아, 여기 뜁니다.
와우, 감각 있어.
어, 뭐야?
뭐야?
중앙리 누가 먼저 먹나 시합인가?
팅 개빨라. 아!
아 씨발.
아! 아!
어, 잠깐만.
청중 봤.
나 뭐지? 씨발, 게임 안 해.
청중 봐버렸다. <laughs> 뭐지?
아, 짜증나. 게임 안 해야겠다, 오늘. 이걸 정해치는데
아 빨리 돌려줄게.
오늘은 꽝인 것 같다.
뭐야 이거? 쫓아.
저 루리스 대박궁 쓰는 사람인가?
여긴
그럼 어떻게 진짜.
아, 레베카 팔자에 박스가 안 맞아.
놀랐어. 완전 놀랐어.
우리가 공성서 빠르구나. 누가 이번 저녁은 이러고
오, 쉣.
그때 왜 왔냐?
그래 안 가?
오.
놀랐어. 완전 놀랐어.
중앙.
또 한 판 할 거예요?
아, 저기 있구나.
우리 이번 밤 이거 아니죠? 그냥. 아니. 아, 잠깐만, 타워!
미치 망했다.
야 지랄.
싸움.
아, 너 허리 찍었어?
종주 종주.
테라주가 없어.
야! 새끼벌레 대비. 하!
이번 갔네.
Are you ready?
게임하고 있습니다.
아, 망할. 평타가 왜 나가냐.
누구야? 안녕하세요.
오늘 개뜬금없네. 오늘 인사 시켰네, 저기. <laughs> 뭐야, 이 엘리! 미친. 아, 뭐야. 아, 밀려버렸다, 진짜.
아, 그러지 마세요.
머리 상처받고 나갔어.
내가 트릭 계속 상관없구나. 아.
그 앵콜은 없어.
하겠네, 이 정도.
하! 이거.
이 쥐새끼.
좀 너무.
아, 쉣.
아!
영락스. 맞다.
뭐지?
여기 런스요? 아, 팽이야?
스타일로.
아, 스텔라. 아, 쉣.
저거 바꾸는데.
있어.
그리고.
아, 뭐야?
아, 씨.
아, 그거 맞네?
아, 파이프 짧아서 안다.
아, 누가 밀어. 겁나 밀어. 누가 겁나 밀어.
아,
아니, 버틸 수 있어?
가인 버텨.
씨발!
왜 얘 스텔라 버려요?
못 버티겠다, 못 버티겠다. 어.
우사! 우사!
아, 뭐야. 레베카 죽.
와, 판다.
엘리 약간 빼세요.
아, 야!
어우.
야, 뚜아!
아, 뒤질 뻔했잖아.
얼어?
뭐 새끼야, 뭐.
쿨. 앵콜은 없어.
아, 너무 어렵다.
얼어?
난 블랙이 어울려.
잠깐만, 야. 나 그건데? 야, 나 잠깐만, 나 왜 공짜 세팅이야?
아니야, 공타라니까, 이씨.
놀랐어. 완전 놀랐어.
죽어.
야, 나 왜 이거 뭐야, 공팅이야, 씨발, 좋겠다.
국민 미친.
야, 나 진작에 이펙트라고, 존나 세.
야, 공치는 공리가 안 쓰지 않냐?
아, 이거.
좀 미아있어.
아, 여기 캐럴 있을 거야, 아마. 그거 막으러 가. 아, FT.
아.
그래.
너무.
그래.
어, 두 명, 두 명, 두 명.
뭐야, 왜 아무도 안 해?
Look at me.
아, 젠다.
And 서비스다.
그래, 못하지?
아, 망했다. 아, 짜증나.
아! 이거 안 되지. 떨어지나? 안 떨어지네?
아, 씨발.
방엘인가 본데?
개쟁.
Look at me. 1, 2, 3, go! 나 이 나이는 놀랐어.
이거 엘리 방인 거 같아. 공이 이렇게 안 뒤질 리가 없다.
엘리빵.
감각 있어.
일장방, 일장방.
그래야지. 아, 왜 엘리를 방을 가냐.
아싸, 선빵!
아니, 아까부터 자꾸 저런 애들 많이 보네. 방금 판은 방로라스였고, 이번 판은 방엠이네.
어,
좋아, 그럼 나 방패 들고 공키해야겠다.
개 쓸데없다.
어, 리얼 인정.
근데 저거 안 먹고 왔어.
근데 이거 하도 못 깨면은 애들이 알아서 교통비랑 깰 것 같은데?
근데 후반하면
놀랐어. 완전 놀랐어.
또 스텔라?
아, 미안.
쟤랑 거의 컬이다.
와, 감각 있어.
어, 여기 캐럴 있다.
아하, 어?
어, 뭐야 이 씨발.
아, 야, 내 이거 야, 진짜라.
아, 씨발.
아, 이런.
아, 따 짜갖고 막 그냥 그대로 쭉 들어가는 거마잉.
아, 떨어져.
아, 백색으로.
아따 막 짜갖고 막 스킬 쭉 들어가잉. 어?
제궁 없어?
아, 미안.
어씨. 내꺼. 홀리 쉣.
잘못했어.
아이.
오, 뭐지? 그냥 빼야겠다. 아,
어? 위험하네.
너,
바로.
뭐, 그냥 뭐.
너 루이스 어딨지?
사드든.
놀랐어. 완전 놀랐어.
씨발, 진각 8렙 된다. 파!
아!
아래 뭐.
와, 감각
아, 나.
빼.
있어.
아우, 가시.
뭐, 루이스는 또 언제 죽었어, 저거?
그 아까 그, 니아 옆통수 치러 왔길래.
어, 그러니까 저 루이스 안 보여가지고 계속 어딨냐고 있어 생각했는데.
내 눈을 띄워갖고.
같이 일해보겠나?
놀랐어. 완전 놀랐어.
안녕하세요, 티는 원딜입니다.
리스 아직도 노티네.
너 뭐야?
와, 저번에 뭐하냐? 생각이 안 나가, 진짜. 야, 개핀데?
놀랐어.
너 루시아 딸피.
완전 놀랐어.
아이고, 씨.
얘기하라고 하세요.
서비스다.
아유.
더 말라.
아유.
왜?
와, 저게 안 죽었어.
너도 너도 가능이.
난 블랙이 어울려.
저 미친.
놀랐어. 완전 놀랐어.
아우, 야.
빼야 되지 않을까? 너무 오래 싸우네.
야,
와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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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발경! 한타! 아, 절단고. 발경!
놀랐어. 완전 놀랐어. 와, 감각 있어.
역시 일장 티는 세다. 으야.
뭔데 일장인데 목걸이 되게 다 찍었냐? 미쳤다.
절지.
저런 폐기는 너 아니면 할 수 없어.
와우.
이게 바로 전자의 여유야.
이거 어디로 가라는 거야?
정인이 일단 이쪽이 뚫기가 있기 때문에.
야, 팀이 널 버렸어. 팀이 널 버렸. 근데 이게 들어갈 필요가 없는데, 이거? 들어가기는 꿀랑 2단계야. 랩차가 좀 많이 크긴 한데. 많이 큰가, 이게?
응? 뭐? 아.
2단계에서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다니까? 솔직히.
야, 저 부서지겠다, 저거. 저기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, 진각! 진각! 하!
빼야겠다.
쟤네는 진각을. 됐어.
아, 씨발.
아, 얘기 안다?
아이고, 좀 늦게 먹고 가.
아, 망했다.
안 넘어지겠지? 떨거라. 아, 안 떨구네. 안 떨구면 져야지. 왜 안 떨구지? 쟤네 아까부터 쟤네 둘밖에 안 살아있네.
야, 스텔라 떨어졌다.
스텔라 기어 있지 않나?
진짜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짧다, 야. 근데 번지하면 뒤집어.
뭐냐? 아니? 일로와!
그 소리 오랜만이다.
앉아! 어허. <laughs> 간수.
이거 뭐냐. 전지.
저게 뭐야? <laughs> 존나 세.
아이, 왜 저?
레베카 진짜 엄청 아프다. 아이고.
어,
그래, 깝치더라, 깝쳐라, 그래. 자!
끝났다.
나 잘린다.
자.
아, 괜히 지랄했다.
어가모만 말고. 아, 여기 앉아.
뭐야, 죽었어.
이거 들어가도 되겠는데, 님들?
야, 진강이, 씨. 야, 저 어디란 진강 막 천씩 막힌다, 막.
어.
이거 내가 분명 쓸게.
거리. 어, 나한테 차오지마. 아이.
오, 야, 리베카 짱 아프다.
나와. 오, 1대
나이스!
12킬이야.
맞지? 이게 바티엔이라고?
아, 내 노래는 이제 시작인데.
합격이다.
아, 미친놈 0데스네. 개부럽다.
아, 1데스.
이건 칭찬해주겠다.
아, 딜량 2등 극혐.